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세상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37편 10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시편 37편 10절에서 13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온유한 사람은입니다. 온유는 부드러움을 뜻합니다. 온유한 사람은 스펀지처럼 부드럽습니다. 이런 사람은 갈등을 일으키기보다는 위로와 따뜻함으로 사람을 품어줍니다. 반면 칼날같이 날카롭고 딱딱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줍니다. 성령님께서는 모나고 딱딱한 우리를 둥글고 부드럽게 만들어 주시죠. 예수님께서 그 어떤 죄인도 품으시고 용서하시는 것처럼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 어떤 사람도 품고 안아줄 수 있는 여유를 갖게 하시는 겁니다. 온유의 헬라어인 프라테스는 길들여진 야생동물의 성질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훈련에 의해 깎이고 다듬어져서 스스로 조절하고 또 절제할 수 있는 힘이 생긴 상태가 바로 온유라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에서 시편 기자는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훈련되고 다듬어져서 감정을 조절하고 혈기를 절제할 수 있는 부드러운 사람은 가는 곳마다 환영을 받는 것이죠. 그들의 주변은 항상 그래서 평안하고 즐겁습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이 온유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가족과 함께 나눔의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제시된 나눔 문구를 보시고 각 가정에서 은혜를 나누시면 됩니다. 나누실 동안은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 화면을 잠깐 멈춰주시고 나눔이 끝난 후에 다시 영상을 재생하여 주시면 됩니다. 나눔을 통해 많은 은혜 받으셨나요? 성령의 충만함으로 단련된 자만이 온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온유함을 갖기 위해 훈련돼야 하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이 시간 함께 온유의 열매를 맺기로 결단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품고 안아줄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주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온유하고 겸손한 삶을 사는 가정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암송 말씀입니다. 시편 37편 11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주기도문 후에는 가족들과 함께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